안녕하세요, 씬나라입니다. 자, 오늘은 로스트소울 뉴비 가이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캐릭은 청룡, 주작, 백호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모두 다 칠십오까지는 키우셔야 됩니다. 추후 말씀드리겠지만 세 개를 모두 칠십오를 찍어야 환수가 전부 해금되어서 손해보지 않고 세 마리 환수를 가지고 다닐 수 있거든요. 청룡 같은 경우에는 근접인데 광역 스킬을 써가지고 뭔가 키우는데 조금 장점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제일 비주류예요. 주작은 궁수입니다. 백호 제일 슬픈 캐릭인데 얘는 이제 마법사 계열로 자기 힐도 하면서 공격을 하지만 뭐 광역 스킬이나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가면은 나오는 것 같고 사냥도 피브이피도 살짝 애매한 느낌의 백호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는 주작 가장 많이 하고요. 그 다음 백호, 그 다음 청룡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사람들이 제일 안 하는 청룡을 해볼게요. 나름 백호도 인기 많아요. 귀여워서. 청룡은 생긴 건 좀 별로인 것 같습니다. 네, 할게요. 어, 캐릭터 생성이 안 되는데? 다시 캐릭터 생성. 네, 됐네요. 자, 맨 처음에 시작하면은 아이디가 이렇게 이상한 걸로 나와요. 제 키가 육백칠십칠 미터입니다. 요런 닉네임을 바꾸려고 하면은 여기 들어가셔서 설정에 보면은 게임이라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아이디를 바꿀 수 있습니다. 신드래곤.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이디가 제대로 표시되는 게 보이시죠? 모든 장비는 이제 이 모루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루를 이렇게 클릭하면은 얘를 만들어내고요. 플러스에 보면은 요 확률들이 있죠. 모루 레벨업을 하면 할수록 더 좋은 장비가 나올 확률이 높아집니다. 클릭할 때마다 장비를 생성을 하는데 초반에는 그냥 무조건 장비 많이 뽑는 게 좋아요. 이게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올라가는 거라서요. 여기서 이제 얘가 꽉 차면은 그 다음 장비인 뭐 요런 장비 고급 대검으로 다시 합성을 할 수 있고요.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많이 뽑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얘를 이제 계속 뽑게 하려면은 얘를 그냥 자동화 시켜 놓으면 돼요. 그럼 모루가 계속해서 장비를 뽑아요. 여기 이제 이 플러스를 눌러보면은 캐시 샵이 있어요. 청옥 같은 경우에는 엔간한 뭐 뽑기에 쓰거나 뭐 요런 것들 또는 환전소에서 엽전이랑 바꿀 수 있고요. 이 엽전은 거래소 화폐로 쓸 수 있습니다. 맨 처음에 나는 아 그래도 나 좀 편안하게 하고 싶은데 싶으면은 요 광고 제거라는 게 있어요. 월정액이고 하나를 사면은 모든 캐릭터 아까 세 개 키워야 된다 했죠. 자, 근데 여기서 현질을 하기 전에 해야 할 것. 후원 코드 있습니다. 후원 중 인플루언서가 없죠. 여기 후원 등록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씬나라 후원이 완료돼요. 그 다음에 광고 제거를 구매를 해볼게요.
어, 떴다. 내가 한 거 떴다. 자, 이렇게 광고 제거를 구매하면은 우편함에 들어와 있어요. 요거를 모두 받기 해준 다음 가방에서 사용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삼십 일 생기죠? 한 달 동안 이 계정에 있는 모든 캐릭터는 광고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공식 카페에 가보면요, 특별 쿠폰 모음집이라는 게 있어요. 공지사항 중에 여기 특별 쿠폰 모음집 가보면 여기 쿠폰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요거 쿠폰을 입력하면 되는데 복사한 후 설정에서 계정 여기다가 입력을 하시면 돼요. 쿠폰을 입력하면은 우편함으로 모두 들어와요. 요것들 전부 받아주시고요. 환수 뽑기권 사십 개나 주시, 주죠. 그러면 요거를 이제 사용을 할 건데 아까 처음에 말했었던 환수는 여기 보면은 칠십오 레벨 때 이게 돼요. 칠십오 레벨을 전부 찍어야 되는 이유가 요거 때문이죠. 처음에 추천하는 거는 광고 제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사는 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 중에는 좀 만약에 최소한으로 과금하고 싶다면 초보자 패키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영웅이랑 희귀 아이템들이랑 환수 소환권 요렇게 주는 건데 어, 나쁘지 않거든요. 초반 장비로. 이런 식으로 계속 스테이지 밀면서 레벨업 하면 됩니다. 레벨업하고 모루도 올려가지고 장비 맞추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십오 레벨 찍으면은 거래소 열리는데 만약에 난 너무 답답하다 하면은 요 엽전 있어요. 엽전으로 거래소에서 이제 아이템 같은 것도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옆에 보면은 엽전 상자가 있죠. 요 엽전 상자는 여기 아, 간이 상점이 안, 안 보이는데. 간이 상점에 보면은 여기에 엽전 상자 열쇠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열려고 하면은 광고를 사용해가지고 엽전을 이백 개를 왜 하필 지금 죽어. 아, 나 오늘, 오늘 쉽지 않네. 오늘 게임도 나를 억까하네. 요 광고를 하시면은 오백 개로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천 개, 최대 이천 개까지 늘어납니다. 얘를 이천까지 계속 눌러서 확장시킨 후 풀로 찼을 때는 이제 시간 초과가 되거든요. 네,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더 채우기 나왔죠. 더 채우기를 하면은 오백으로 이렇게 늘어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천을 채운 다음에 엽전을 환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엽전은 거래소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보면은 거래소에 이렇게 장비들이 올라오죠. 이런 것들을 구매해서 하실 수 있어요. 이 상태로 계속 모으면서 스테이지 밀고 레벨업하고 칠십오 정도 찍으면은 멈춘 다음 아까 말했던 안 키운 어, 주작과 백호도 모두 칠십오를 찍어주시면요, 환수 효과 이렇게 세 마리를 끼울 수가 있는 건데 환수를 모두 해금해야 돼서 세 개 다 칠십오는 찍어줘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과금하실 때도 웬만하면 이제 방송인들이 뭐 본부장 이벤트 떴다 뭐 이런 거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는 웬만하면 들어가가지고 참여하는 거 추천드려요. 어, 유피지라는 플랫폼이 있는데 게임에 사용할 수 있는 재화 같은 걸 살 수 있거든요. 그 이벤트를 할 때 내가 현질한 것보다 몇 배 좋은 쿠폰들 이벤트에 당첨되면은 그런 게 이득을 볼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걸로 스펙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다 보면은 막히는 게 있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한테 도움을 요청하면은 웬만하면 도와줘요. 로소 씬나라라고 오픈톡에 검색하시면 제가 이제 운영하는 정보 톡방이 있거든요. 거기 들어와가지고 요청하시면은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이 와서 도와주실 거니까 입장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후원코드 씬나라 달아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자, 여러분들 저 이제 방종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